Come on! <laughs> 잘한다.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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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Hey! 않을래. 아, 메들리. 아, 오, 아, 야야야야. 어머, 야야. 오, 야야. 예, 남자 그룹 춤인데? 어.
잘하죠?
야, 야, 어머 세상에. 어머. 야, 은서. 와, 가겠습니다. 개인기 타임 어떤 분이 준비하셨나요?
저희 막내 다영이가 또 붐 선배님을 위해서 붐 선배님 성대모사를.
막내가, 예. 네. 에이, 저는 힘들 텐데, 예. 한번 일단 들어볼게요.
네.
비슷한가? 예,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한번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ready, action!
1999, Shake it up, 붐이에요.
너무, 너무 오랜만에 본다. 아, 진짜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또 다른 개인기 있어요?
이혜정 선배님
이혜정 선배님, 지금 급하게 나온 것 같은데.
요리 연구가
알지요. 자, 요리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바지락 칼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락 칼국수 먹고 싶어요? 만들어 드릴게요. 자, 들어갑니다. 요리 들어갑니다.
네, 오늘 만든 요리는요, 바지락 칼국수예요. 먼저 바지락을 자박자박 깎게 깔고 그 위에다 칼국수를 똑 하고 올려놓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우, 잘한다. 잘해. 아.